안녕하세요 여러분, 수다몽입니다. 여러분, 조선 최초의 여류 성악가이자 연극배우였던 윤심덕을 아시나요? 오늘은 성악가 윤심덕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고 또 그녀와 김우진의 사랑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윤심덕은 1897년 평양에서 사남매 중 둘째로 태어났는데요. 어렸을 때부터 굉장히 밝고 외향적인 성격이었다고 합니다. 그녀에 대한 기록을 살펴보면 그녀는 겁이 없고 모험심이 강했다. 그래서 산의 아이들과 바다에 뛰어들기도 잘했다. 하루는 그녀가 없어져서 야단법석이 난 적이 있었다. 나중에 알고 보니 그녀가 어부를 졸라서 온종일 바다에 나갔다가 밤에서야 돌아온 게 아닌가 라며 어린 시절을 기록한 것이 있는데요. 그녀의 성격이 잘 드러나는 일화입니다. 윤심덕의 아버지는 나물 장사를 했다고 하고요. 어머니는 이 병원에서 허드렛 일을 하면서 힘겹게 살았어요. 그러니까 집안이 부유하거나 이랬던 건 아니고 조금 가난했었는데 자녀들의 교육에서만큼은 굉장히 신경을 많이 썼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집안이 기독교 집안이어서 어렸을 때부터 이들 남매는 서양 음악을 자연스럽게 접하게 되었고요. 그래서인지 윤심덕도 서양 음악을 전공을 했고 그녀뿐 아니라 동생들도 서양 음악을 전공하게 되죠. 여동생 윤성덕은 나중에 피아니스트가 되고 남동생 윤기성은 바리톤 성악가가 됩니다. 윤심덕은 경성여자고등보통학교 사범과를 졸업하고 경성사범부속학교 음악교사로 재직을 했는데 성악가가 되고 싶은 꿈을 꾸게 되어서 조선 총독부 관비 유학생 자격시험에 1등으로 붙습니다. 그래서 일본으로 유학을 떠나게 되는 거죠. 이때 이 도쿄음악학원에 입학을 했는데 도쿄음악학원에 입학한 최초의 조선인이었다고 합니다. 자, 그렇게 도쿄음악학교 이 성악가를 다니던 윤심덕, 유학 중인 윤심덕은 많은 남성들과의 스캔들에 휩싸이게 됩니다. 키가 크고 날씬하고 목이 긴 서구형 외모에 성악을 하는 신여성, 그리고 밝고 활달한 성격의 당당한 태도를 가진 그녀를 보고 매력을 느껴서 그녀에게 빠지는 남자들이 아주 많았는데요. 이름만 대면 알 수 있는 홍난파, 채동선, 또 외에도 우모씨, 김모씨 등 많은 남자들이 그녀에게 빠졌고 이들과의 스캔들로 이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그녀를 짝사랑해서 병이 든 사람도 있었어요. 니혼대학의 문과를 다니고 있던 박정식은 윤심덕에게 반해서 약혼을 하자며 하루에도 몇 번씩 연애 편지를 보냈다고 합니다. 그리고 꽃다발도 보내고 사랑의 시를 보내면서 열심히 구애를 했는데 그렇다고 마음이 없는데 그걸 받아줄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그 마음을 냉정하게 뿌리쳤더니 박정식은 실연의 충격으로 정신 이상이 생겨서 학업을 포기하고 귀국을 해서 정신병원에 입원을 해서 치료를 받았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서 나중에는 윤심덕 때문에 박정식이 사망을 했다, 이런 소문까지 나돌았다고 해요. 사실 박정식의 친구들이 윤심덕을 찾아와서 이런 이런 하니 네가 좀 마음을 받아주면 어떻겠냐 이런 말도 했대요. 하지만 그것이 어찌 내 탓이냐, 아무리 내게 반했다 한들 내가 싫은데 어떻게 사랑을 받아주냐 라면서 윤심덕은 냉정하게 말을 했다고 하는데 이건 당연히 맞는 말이죠. 그런데 그녀는 이런 스캔들에 휩싸이면서 논란의 중심에 서기도 합니다. 사실 그녀와 스캔들이 난 남자들은 그녀와 연애를 한 것도 아니었고 남자의 일방적인 감정인 경우가 많았는데 이 신여성에 대한 관심과 호기심이 이런 스캔들을 만들어낸 거죠. 자, 윤심덕은 1921년 제1한국인 동우회 이 순례극단에 참여를 하게 되고요. 그곳에서 김우진이라는 운명적인 남자를 만나게 됩니다. 자, 김우진은 목포 갑부이며 또 전남 장성 군수를 하던 김성규의 3남 5녀 중 장남으로 태어났는데 어렸을 때부터 글재주가 아주 뛰어났다고 합니다. 그리고 1918년에 일본으로 유학을 와서 일본 구마모토 농업학교를 거친 후에 와세다 대학 영문과에 다니고 있었죠. 이 순례극단에 윤심덕이 참여를 했을 때 김우진은 극작가로 참여를 했고 홍난파가 음악가로 참여하고 있었습니다. 두 사람은 처음부터 스파크가 일었냐? 그건 아닙니다. 윤심덕과 김우진은 첫 대면에서 서로에게 그렇게 좋은 감정을 가지지는 않았다고 합니다. 윤심덕은 워낙 활달하고 대범한 성격으로 완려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을 정도로 쾌활해서 누구하고도 잘 어울렸는데 김우진은 굉장히 조용하고 차분한 성격이어서 서로를 별로 좋지 않게 생각을 했고 서로 부딪혔다고 합니다. 두 달 동안 열심히 연습을 한 이 순례극단은 1921년 7월 5일 부산항에 도착을 해서 이제 순례 공연을 할 준비를 하면서 그 여관에 머물게 되는데요. 사실 윤심덕은 여성이잖아요. 그러니까 방을 따로 써야만 했는데 그 여관에 방이 부족해서 극단 내에 친구처럼 가깝게 지냈던 남자와 한 방을 사용하게 돼요. 워낙 활달했던 윤심덕은 내가 너를 남자로 생각 안 하는데 하면서 거리낄 것이 없다는 생각을 했겠죠. 자, 그렇게 밤이 깊었는데 여인과 한 방에 있다 보니 이 남자가 뭔가 다른 마음을 품게 됐나 봐요. 그래서 자고 있던 윤심덕에게 다가가서 추근거리기 시작했던 거예요. 자, 그러자 윤심덕이 벌떡 일어나서 그 남자의 뺨을 때립니다. 나는 네가 이렇게 더러운 남자인 줄 모르고 친구처럼 지냈는데 이 무슨 짐승 같은 짓이냐 하면서 말이죠. 이때 정신이 번쩍 든 남자가 진짜 미안. 내가 잠시 정신이 나갔었나 보다. 다시는 이런 짓 하지 않으마 하면서 막 손이 발이 되도록 빌었고 윤심덕이 한 번이니까 용서해 주는 거야 하면서 그 남자를 용서해 줍니다. 그리고 다음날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 명랑하게 웃으면서 다른 사람들과 이야기 나누고 그 남자와도 예전처럼 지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들의 순례 극단 활동이 계속되는데요. 가는 곳마다 뜨거운 호응을 얻으며 공연을 하게 됩니다. 윤심덕이 먼저 성악 독창을 하고 다음은 연극을 하고 다음에 또 강연을 하는 순서로 진행이 되었고, 이렇게 윤심덕이 조선에서 성악 가수로 처음으로 이제 무대에 서게 되는 상황이 된 것이죠. 이들은 20여일 동안 열렬한 환영을 받으면서 14개 도시 순례 공연을 하고 7월 26일 경성에 도착하게 되는데요. 이들의 경성 도착 소식이 동아일보에 실릴 만큼 이들이 유명해졌다고 합니다. 특히 윤심덕은 조선 최초 성악가로 크게 주목을 받았고 신문에서 그녀가 어떤 옷을 입고 어떻게 경성역에 도착을 했다더라 라는 것이 언급이 될 만큼 관심을 보이게 됩니다. 자, 그렇게 두 달이 넘게 긴 시간을 함께 보내고 또 같이 순례 공연도 하고 하면서 동료애가 당연히 싹트게 되겠죠. 그래서 윤심덕과 이 김우진도 처음에 그 인상과는 다르게 서로 조금은 가까워집니다. 함께 예술적으로 통하는 부분이 많다라는 것을 느끼고 대화를 나누다 보니 가까워진 것인데, 그렇다고 해서 이 기간에 연애를 했다거나 이런 건 아니고요. 약간 친구 정도로 발전을 한 것이에요. 아니, 어쩌면 조금씩은 관심을 가지고 좋아하는 마음이 있었을 수도 있는데 표현하지 못했겠죠. 자, 그렇게 동호회 활동을 마치고 이들은 도쿄로 돌아오게 되는데, 도쿄로 돌아온 후에 김우진이 심경의 변화를 일으킵니다. 계속해서 윤심덕이 생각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마음을 일기에 남깁니다. 이 악마의 포위 속에서 한시라도 마음의 위안을, 안위를 준 것은 그녀였다. 아, 나는 자기 위자, 자기 충만을 위해서만 사랑을 하는 자인가. 그리고 이 자기 위자와 자기 만족을 충족시킨 뒤에는 그녀에게 무관심한 태도를 취할 것인가. 나의 변덕스러운 마음에 전변이 왔을 때 나는 그녀에게 등을 돌렸다. 과연 그것은 옳은 일인가? 이러면서 말이죠. 그러니까 뭔가 사랑하는 마음이 딱 생기니까 오히려 그녀에게 냉정하게 대하면서 혼자 괴로워하고 있었던 거예요.
자, 이렇게 혼자 괴로워하고 있었는데 윤심덕도 마음의 변화를 느끼고 김우진을 내가 사랑하고 있구나, 친구 이상의 감정을 가지고 있구나 라고 깨닫게 되는데 윤심덕은 행동파예요. 딱 자신의 감정을 느끼자마자 김우진의 하숙집을 찾아와서 나 당신 좋아하는 것 같아요. 좋아해요. 하고 당당히 마음을 표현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두 사람은 사랑하는 사이가 되지요. 두 사람은 문학과 음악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며 예술적 교감을 나누고 점점 더 마음이 깊어져 갑니다. 자, 그렇게 윤심덕은 열심히 성악 공부도 하고 김우진과 연애도 하고 하면서 학교 생활을 했고 1922년 여름 학교를 졸업하면서 졸업 발표회와 함께 축하 공연을 할 연극의 주연으로 발탁이 돼서 공연을 하게 되는데요. 이 연극은 노르웨이 극작가 입센의 작품 인형의 집, 워낙 유명한 작품이어서 잘 알고 계시죠. 이 연극에서 주연으로 윤심덕은 꽤 좋은 연기력을 선보였고 이 작품을 감상하던 도쿄 제국극장의 지배인이 윤심덕에게 제국극장에 와서 여배우로 활동을 해보면 어떻겠냐 하면서 꽤 많은 월급 금액을 제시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윤심덕은 성악가의 길을 가고자 일본 유학까지 했으니 당연히 이 제의를 거절했고 졸업을 한 후에도 조교 생활을 하면서 학교에서 1년을 더 공부하게 됩니다. 자, 그런데 이제 졸업식을 하고 잠시 고향인 평양으로 돌아온 윤심덕에게 초청장이 날라오는데요. 연인인 김우진이 자신에게 보낸 것으로 나도 지금 고향인 목포에 잠시 와 있다. 동생들과 함께 목포에 와서 가족음악회를 좀 열어주면 어떻겠냐라는 요청과 함께 기차표를 동봉해서 보낸 거예요. 당시 윤심덕 아래 여동생 윤성덕은 이화학당에서 피아노를 전공하고 있었고 남동생 윤기성은 연예 전문에서 성악을 전공하고 있었죠. 윤심덕은 당연히 연인도 보고 싶고 또 노래를 할 기회도 생겼으니 기꺼이 목포로 내려가게 되는데요. 이제 목포에 내려가서 김우진의 부모님, 동생들과 인사를 나누고 그리고 그의 부인과 딸과도 인사를 나누게 됩니다. 김우진은 사실 15살에 집안에서 맺어준 여인과 정략 결혼을 해서 부인과 자식이 있는 유부남이었던 것이고 윤심덕 역시 이를 알고 있었지만 마음이 움직이는 것을 막지 못했던 것이죠. 자, 이렇게 목포에서 이제 공연을 했고요. 다시 일본으로 돌아간 윤심덕, 1년을 더 공부를 하고 1923년 5월, 아직은 도대체 성악이라는 게 뭐야 하고 성악에 대해서 잘 알지도 못하는 이 조선에 성악을 알리고 뿌리 내리리라 라는 꿈을 안고 조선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사실 바로 무대에 짜잔 하고 서면 좋겠지만 서양 이 음악이 대중화되지 않던 시절이니 윤심덕이 설 수 있는 무대가 당장 마련되지는 않았어요. 그래서 모교인 경성여자 고등 보통학교에서 시간 강사를 하면서 자신이 무대에 설 날을 기다리게 되는데요. 6월 26일 동아부인상의 3주년 기념 음악회에 초청 가수로 서게 되면서 데뷔 무대를 가지게 되고 이 데뷔 무대를 성공적으로 마칩니다. 그리고 이후 윤심덕은 음악회다라고 열리는 것마다 초청이 돼서 무대에 서게 되는데 굉장히 인기가 많아서 한 달에 서너 번 이상의 공연을 하기도 합니다. 그녀의 공연을 본 이들은 관중을 취하게 하는 일류 성악가, 조선 제1의 성대라면서 찬사를 쏟아내게 되죠. 그녀의 목소리가 대중을 사로잡은 것입니다. 하지만 모두가 윤심덕을 찬양한 것은 아니에요. 자, 여기서도 여성화가 나혜석이 등장을 또 하게 되는데요. 여성화가였던 나혜석은 하도 윤심덕이 유명하다기에 기회가 돼서 내가 들으러 갔는데 음량은 충분하지만 소프라노 음도 아니고 알토음이었다. 그리고 다른 날은 어땠는지 모르지만 이날 두 가지의 독창은 성악이라기보다는 창가에 가까웠다. 그리고 표정을 억지로 짓는 것이 비열해 보였다. 호의로 보면 활발하다고 해야 할지 너무 껍적대는 것 같다. 좀 자연스러운 태도를 가지도록 수양해 보는 것은 어떨지. 와, 굉장히 노골적으로 공격하는 그런 발언을 한 것인데요. 와, 이런 말을 <laughs> 제가 들었다면 멘탈이 탈탈 털렸을 것 같습니다. 사실 윤심덕은 당시 여성 기준으로 봐서 키가 굉장히 크고 좀 호리호리한 체격이었어요. 그리고 무대에서 노래를 할 때 몸짓도 좀 크게 하고 표정도 좀 다양하게 짓는 그런 편이었는데 이런 모습을 대형 무대에 섰을 때 굉장히 잘 어울렸을 거예요. 그런데 성악을 알리기 위해서 작은 무대라도 거절하지 않고 다 노래를 불렀는데 이 작은 무대에서 키 큰 여성이 서가지고 막 이렇게 몸짓을 크게 하면서 노래를 하는 것이 좀 어색하게 보여서 이런 부분을 지적하는 사람들도 꽤 있었던 겁니다. 그리고 그녀 자신도 굉장히 힘들었을 것이 이렇게 무대에 선다고 해서 출연료를 많이 받는 게 아니에요. 거마비 정도, 그러니까 차비 정도밖에 받지 못했으니까 무대에 많이 서도 생활이 많이 어려웠던 겁니다. 근데 그런 와중에 1924년 초 평양에 살던 부모님까지 경성으로 이사를 와서 너 유학까지 갔다 왔으니까 이제 동생들 뒷바라지도 하고 야 우리 더 이상 힘들어서 일 못하겠다. 우리도 좀 책임져라 하면서 가장 노릇을 하길 바라게 된 거죠. 자, 그래서 윤심덕은 음악 레슨을 하면서 가족의 생계를 책임져야만 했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 처음 조선에 딱 돌아왔을 때 원대한 꿈을 꾸고 있었지만 그 꿈은 사그라지고 일단 먹고 살자 하면서 먹고 사는 길을 모색하게 되는데요. 그래서 윤심덕이 선택한 것은 대중가수가 되는 것이었어요. 경성방송국에 나가서 사회를 보면서 경음악도 부르고 시도 낭송하는 등 방송인 겸 대중가수로 활동을 하게 되는데요. 당시 대중가수는 주로 기생들이 많이 진출을 해서 가수가 됐어요. 그러다 보니 대중가수에 대한 이미지가 그렇게 좋을 때가 아니죠. 대중가수 하면 기생 이렇게 생각할 때였어요. 자, 그래서 김우진이 아니 도대체 일본 유학까지 갔다 온 성악가가 왜 그런 일을 하냐며 윤심덕이 하는 일을 말렸는데 너무나 돈이 절실했던 윤심덕은 이 대중가수의 일을 그만둘 수가 없었습니다. 자, 그렇게 열심히 활동을 한 윤심덕, 대중가수로 이제 인기를 얻게 되자 레코드 회사에서 음반 취입을 하자라는 요청도 많이 들어오게 됩니다. 자, 그렇게 윤심덕이 생계를 위해서 꿈을 접고 다른 길을 걷고 있을 때 김우진도 이제 대학을 졸업하고 귀국을 하게 되는데요. 대학에서 영문학을 전공을 하고 또 극문학 공부를 열심히 했던 김우진은 당시 조선의 그 극문학이라고 해봤자 계몽주의 문학과 신파극 요 정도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극복하고 이 조선 땅에 서구 근대극을 뿌리내리겠다라는 포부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런 포부를 펼치지도 못하고 그의 아버지에게 묶이게 되는데요. 김우진을 집으로 불러서 재산 관리를 맡기면서 목포에 묶어두려고 했던 겁니다. 김우진 아버지의 뜻에 따라서 상성 합명회사, 그러니까 합명회사 사장을 맡게 되는데 이 회사는 집안의 재산과 토지를 관리하는 회사였어요. 누가 보면 아유 부자라서 재산을 관리하는 회사의 사장이 돼 하면서 엄청 부러워했겠지만 그 자신은 이것이 옥죄어오는 감옥과도 같았는데요. 조선으로 돌아와서 친구 홍혜선과 함께 경성에 연극 전문 극장을 짓고 신극 운동을 하기로 약속을 했었는데 아버지의 명으로 움직일 수 없는 상황이 되다 보니까 너무나 깝깝했고 또 자신의 부인은 유학자의 딸이었기 때문에 왜 연극 운동 같은 걸 하려고 하는지 도무지 이해할 수가 없었어요. 아내 입장에서는 또 당연했겠죠. 김우진은 아무도 자신을 이해해주지 않는 이 갑갑한 집안에서 뭔가 하루하루 죽어가는 것 같은 그런 마음으로 시간을 보내게 됩니다. 자, 이렇게 현실적인 어려움에 부딪힌 두 사람, 윤심덕은 가끔 목포로 내려가서 이 김우진을 만났고 이 짧은 만남이 그들의 이 갑갑한 일상 현실에서 숨통을 잠시 틔어주는 순간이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들의 관계는 절대 인정받을 수 없는 관계이지요. 김우진은 유부남이니까요. 이 김우진과 연인이라는 것을 알게 된 윤심덕의 부모님과 형제들은 엄청나게 분노하면서 이들의 관계를 결사반대합니다. 당연한 일이겠죠. 그리고 1924년 윤심덕은 28살이 되었는데요. 당시의 여성들은 결혼을 좀 빨리 하는 편이잖아요. 15살이 평균 결혼 적령기였다고 해요. 그러니까 윤심덕은 이미 적령기를 한참 넘긴 그런 상황입니다. 거기다가 이 김우진과의 관계를 가족들에게 들키면서 윤심덕의 부모들은 빨리 결혼이나 하라며 결혼을 종용하게 됩니다. 윤심덕도 그동안 생활고에 시달리면서 지쳐 있었고 김우진은 유부남이라서 그와는 미래가 없다 이런 생각을 해서인지 일종의 선을 보게 되는데요. 함경남도 출신의 집안 좋고 돈도 많은 김홍기라는 남자를 만나게 됩니다. 사실 신여성이며 대중가수로 세인들의 관심을 받고 있던 윤심덕이 남자를 만났다. 이건 엄청난 이슈가 돼서 잡지에 이 소식이 실리기도 해요. 윤심덕이 가는 곳마다 어떤 청년이 동행을 하는데 그가 윤심덕과 약혼한 메이지 대학 출신의 김홍기다. 윤심덕에게 물어보니 김홍기와 약혼한 것은 아니다 라고 말했는데 김홍기는 헛소문은 아니지요 라는 답을 했다 하면서 말이죠. 그러니까 이 김홍기는 윤심덕을 좋아했고 그녀와 결혼을 하고자 하는 마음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윤심덕은 자신의 상황을 김우진에게 이제 편지로 설명을 했고 김우진도 어차피 자신은 유부남이잖아요. 그러니까 할 수 있는 것이 없다라는 생각으로 인정을 하려고 했는데 그녀의 결혼 이야기가 막 계속 잡지에 실리고 소문이 더 구체적으로 퍼지니까 도저히 참지를 못하고 경성으로 달려와서 윤심덕을 만납니다. 당신 진짜 결혼할 거요? 나를 사랑한다고 했잖아. 저도 별 수 없어요. 당신은 아내가 있고 목포에서 꼼짝도 못하고 있잖아요. 그리고 부모님 말씀을 거역할 수도 없잖아요. 윤심덕은 이렇게 쏘아붙이긴 했지만 자신의 결혼 소문에 단숨에 달려온 김우진을 보고 아, 그가 나를 사랑하고 있긴 하구나 라면서 결국 또 김홍기와의 결혼을 포기하게 됩니다.